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오늘은 월동 사양이 지금 이제 이달 한 <clears throat> 15일경이면 마쳐야 되는데, 지금 현재까지 <clears throat> 지금 30통, 이게 처음에 분봉 한 통까지 합쳐서 뭐 40통에 <clears throat> 방꿀을 뜨고 나서 지금까지 이제 사양액이 들어간 게 40포, 설탕 15kg짜리 40포가 들어갔습니다. 40포 정도 들어간 게 어느 정도 지금 <clears throat> 양식을 저장해 놨는지 그 <clears throat> 저장한 양식 양을 한번 확인해 보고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<clears throat> 이 통부터 잘 보일란가 모르겠습니다. 개포를 벗기고 플리스망을 벗기고, 지금 <clears throat> 날이 온도가 많이 내려가니까 벌통 가쪽에 있던 벌들이 다 안으로 들어갔습니다. 어제 벌통 앞에 <clears throat> 진드기 피해가 조금 있는 것 같아서 진드기 약을 어저께 넣었습니다. 진드기 약도 뭐 <clears throat> 두 달에 한 번 이런 개념을 생각하지 마시고, 진드기에 피해가 있다 싶으면은 <clears throat> 그때그때 처리를 해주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지금 이제 날이 추워지니까 <clears throat> 본 <clears throat> 벌통이라도 가쪽으로 내부 보온판을 넣어주는 게 좋겠습니다.
그리고 <clears throat> 지금 필요 없는 소비는 이제 <clears throat> 빼어서 따로 보관하는 게 좋겠지요. 지금 식량이 이렇게 저장이 다 되었습니다. 예. <clears throat> 여기도 <clears throat> 이쪽도 전체가 식량장으로 저장이 되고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안쪽으로는 봉판이고 한쪽으로는 다 식량이 가득 차 있습니다. 지금 날이 더 추워지기 전에 월동 사양을 끝내야 됩니다. 이런 상태면 한 번 내지 두 번만 더 사양을 하게 되면은 지금 밑에까지 다 <clears throat> 꿀장이 되고 있습니다. 이 벌들이 다 터져 나온과 동시에 다 꿀장이 될 수 있도록 식량을 계속 더 주어서 꿀장을 많이 확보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날이 더 추워지면은 양식을 주어도 완숙된 꿀을 만들지 못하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날이 조금이라도 더 따뜻할 때 양식을 많이 주어 마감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지금은 이제 벌들이 안으로 다 <clears throat> 들어간 상태니까 이렇게 <clears throat> 보온판을 <clears throat> 대주고 밑에는 밑에대로 대주는데 들어서 대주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예, 화분을 다 먹었어도 비닐은 자기들이 보온이 서로 유지가 되고로 이렇게 공간을 확보해 주는 게, 이렇게 들려 있는 상태로 해주는 게 자기들끼리 온도가 일정하게 되어 월동을 하는데 좋을 것 같습니다. 프로폴리스 망은 아직 조금 더 덮어주는 게 좋겠고, 가을에는 내금 시간이 길면은 도봉이 생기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<clears throat> 내금을 빨리 하고 벌통을 오래 열어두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동안 벌들이 <clears throat> 양식을 주었어도 계속 세대 교체를 하면서 양식을 먹고, 지금 이 주변에, 제 주변에 봉장이 한 10군데 정도 있습니다. 10군데 이상 있는데 벌은 지금 한 2000통 정도 있습니다. 그래서 서로 <clears throat> 외부에서 들어오는 양식은 거의 고갈된 상태입니다. 아카시아 밀원도 그렇게 좋지 않은데 아마 요즘은 벌 키우는 사람들이 밀원이 조금이라도 있는 곳을 택해서 봉장을 만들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밀원이 작아도 이렇게 같이 벌을 키우고 있습니다. 그 바람에 양식을 많이 주어도 <clears throat> 양식이 잘 채이질 않습니다. 그리고 또 조금만 실수를 하거나 벌통을 오래, 오래 열어놓게 되면은 도봉이 생깁니다. 그래서 지금 다 터지 나오고 새로 이제 산란들을 다 해놨는데, 지금 계속 터지 나오고 있고, 일단 여름쯤에 한 통을 다 내금하는 게 좋겠습니다. 요거는 봉판이고, 지금 <clears throat> 이제 막 태어날 때가 다 된 봉판들입니다. 막바지. <clears throat> 이런 봉판들은 태어나고 나면 유봉들이라도 화분 먹이가 조금 있는 게 좋습니다. 그래야 유봉들이 태어나서 화분을 조금 먹고 좀 건강한 벌들이 되도록 화분을 주는 게 좋겠습니다. 밑에는 식량이 전혀 없습니다. 식량이 없고 <clears throat> 지금 보온벌통이라 이때까지 내부 보온을 안 하고 있다가 지금 날이 추워지니까 벌들이 이제 안쪽으로 소비 쪽으로 다 몰렸습니다. 자, 이럴 때 <clears throat> 보온을 하면은 나중에 위에 거하고 맞추고 보온을 하게 되면은 보온하는 시간도 단축이 되고 자기들이 어느 정도 추위를 느끼면서 계절을 느끼면서 살아가는 걸 터득을 하니까 어느 정도 <clears throat> 계절을 느끼게끔 관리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런 <clears throat> 밑에 보온판과 위에 보온판이 서로 이가 이래 맞게끔 이렇게 잘 맞물려서 놔두고 나중에 이제 요 상태로 이제 <clears throat> 월동이 들어갑니다. 나중에 11월 달 돼서 찐득이 처리만 한번 확실히 해주고, 그리고 아직까지는 이 보온덮개 이거를 덮지 않습니다. 보온덮개는 12월 달에 벌통은 이 상태로 그대로 관리하다가 12월 달에 얼음이 얼기 시작할 때 그때 이 보온덮개를 위에 한 장 정도 덮어줍니다. 그리고 그 상태로 월동이 진하게 그대로 둡니다. 단상에는 양식이 어느 정도 모였는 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분떡은 다 먹고 이 통은 <clears throat> 외부에 보온이 되어 있어서 내부에 아직 보온을 안 했습니다. 벌량이 많고 그래서 보온을 안 해도 충분히 월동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보온을 안 <clears throat> 한 상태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위쪽으로는 봉판이고 화분도 많이 저장이 되어 있고, 위쪽으로는 식량이고, 뒷면은 식량을 저장하고 있습니다. 이 가쪽에 식량을 저장하는 게 나중에 보온 역할도 하고, 안쪽으로는 봉판, 그리고 위쪽으로는 식량을 저장을 하고 있지. 화분이 들어와서 저장이 된 게 없으면은 화분떡을 올려주는 게 좋습니다. 이런 봉판들이 터져 나와서 화분이 좀 <clears throat> 모자라면은 유봉들이 좀 건강하지 못하게 됩니다. 그래서 또 봉판이 터져 나오고 <clears throat> 식량이 많이 저장되고 있습니다. 또 봉판, 또 산란도 좀 해놨습니다. 이제 산란을 끝이게끔 계속 식량을 계속해서 공급하여서 식량이 많이 저장되게 하는 게 월동을 위해서 제일 좋습니다. 또 봉판, 봉판.
또 봉판이고 위쪽으로는 식량이고. 이제 이 나머지는 아마 전부 봉판이 꿀장입니다. 여기서부터 석장은 다 꿀장. 요런 거는 한 번 정도만 더 식량을 주게 되면은 꿀장이 <clears throat> 이런 5개도 소비 5장도 다 위쪽으로는 저장이 되어가 있고, 꿀이 다 지금 이제 <coughs> 나머지 석장은 다 꿀장입니다. 이렇게 되는 거는 꿀이 다 저장되고 나면은 이 석장은 빼내서 벌을 축소를 더 시켜주고, 이거는 꿀장을 이런 거는 마지막 식량을 주게 되면 다 봉하기 때문에 빼내서 따로 보관을 하면서 벌을 밀착시켜서 월동을 나게끔 하는 게 제일 <clears throat> 벌한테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식량을 한 포, 이렇게 각 통에 한 포 정도 들어간 셈이 됩니다. 그 식량 들어간 상태를 오늘 한번 살펴보고 월동 식량을 이달 중순에 마쳐야 되겠습니다. 다들 벌들을 건강하게 관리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